음, 음.
안녕하세요. 예, 화요일 여자 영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김길선입니다.
예, 잘 지내셨어요?
그럼 그래도 잘 지내고.
예, 그럼. <laughs> 아, 예, 제가 오늘 선생님한테 이제 좀 색다른 질문을 이제 가지고 왔거든요.
음.
뭐, 어, 뭐, 북한에서 말하는 중앙당 옷가, 예, 그리고 또 이제 대남연락소는, 어, 어떻게 다른 것 같아요.
어, 어. 아,
군사적인 액션들을 취하는 거는 이제 대남, 예, 대남 연락소에서 뭐 한다고 전 한번 뭐,
군사 도발 행위들, 어, 잠수함 타고 들어오지, 간첩선 같은 거.
저, 저는 뭐 제가 알고 있는 건 아주 그냥 빙산에서 아주 작은 부분인데 혹시 선생님이 알고 있는, 예, 요 대남 연락소나 중앙당 옷가 같은 거 한번 선생님들 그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정리해 줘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어, 응, 응, 응. 이건 순전히 내가 판단한 거거든.
네.
북한에서 살 때 내가 내 세계에서 살면서 이런, 이런 상황들도 옆에서 보고 듣고, 그러면 옷가는 어떻게 뽑는가?
네.
이 문제가 있거든.
네.
그들이 하는 일을 몽땅 보면 남자들이나 여자나 여그 옛날 봉건 시대로 말하면 군, 군 안에 있는 궁녀들 아니면 그 호위하는 시, 그 시위들이지 이런 건 것 같아.
네. 네. 아, 들은 경우는 다 여자 아가씨, 아가씨들 같은 경우는 뭐 처녀막까지 검사한다는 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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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게 옷가예요?
그게 옷가야. 그, 어, 그 우리 내가 직업 생활할 때 내 주변에서 우리 옆에 교양자료 편집부 부장 김후봉이라고 있었는데 돌아가셨기 때문에 내가 얘기해.
어우, 어떻게 나라가 그런 거를. 네.
그 딸이 보채야, 보채. 너무 보채서 김보채라고 했대. 얘가 옷가로 뽑혀나간 애거든.
네.
자기 딸이 옷가 뽑혔다고 그렇게 좋아했는데 집에 못 와, 웬만하면. 근데 얘는 원래 중학교 졸업하고 인민군 협주단에 무용수 양성반에 뽑혔댔어.
음, 음,
그랬다 거기서 옷가로 들어가가지고 무슨 훈련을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평양시 주변에 초대소에 나가서 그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그 저기 수령이 오면 영접하고 여기 옷가로 들어갔거든.
네.
남자애들이 옷가로 뽑힐 경우는 우리 천, 천세봉 선생의 아들 천태식 선생이 우리 집하고 딱 마주 있었는데 그 아들 천영민이가 옷가로 뽑혀서 중학교 졸업하자마자 들어갔거든. 그래서 얘는 그 이후에 호위국 군복을 입고 김정일이 그 저택들 얼마나 많니? 이 호대, 이 호대, 삼 호대, 몇 호대 거기에 들어가서 같이 축구도 하고 그 호의도 하고 일로 뻗은 게 옷가야.
네. 예.
여자 옷과, 여자 옷과는 들어가면 뭐라는가 하면 타자수로부터 가방 들고 다니는 걸로부터 심지어 중앙당 간부들 간호사로 붙은 사람도 얘는 옷가로 들어가서 단기 가, 간호 수업을 받고 배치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김정일이나 측근들을 어, 어, 케어해주는 사람이구나.
응. 어, 수발을 드는데 어떻게 뽑는가 이게 문제거든.
음,
중학교 삼 학년쯤 되면 내 학교에 중앙당 옷가 지도원들이 왔다 갔다 해.
음.
많은가 봐. 전국을 다 다닌다고 보니까.
놈들. 예.
그러면 그때부터 애들 키랑 피부톤까지 다 봐. 그렇다고 너무 고운 것도 안 뽑아. 여기 어떤 온 탈북자가 방송에 나가 말하는데 자기는 옷가에 뽑혔다가 성분이 나빠서 옷가를 못 갔다는 애 있는데 얘는 시작부터가 거짓말인 거야.
음, 그렇죠.
왜냐면 옷가는 성분 문건을 까고 보는 거야.
음, 맞죠. 그거는 내가 그 사람 얘기를 감안 안 하더라도 북한의 실상상 그럴 것 같아요.
어. 어.
그거 토대 위에서 하는 거니까.
<coughs> 그리고 토대를 먼저 보고 하니까. 그래서 뽑고 그 다음부터는 선정된 애들 해마다 와서 또 체크해. 걔의 성장 과정을, 어, 변화 과정을.
음, <clears throat> 보는구나. 음, 대략에 하는구만.
이걸 체크하면서 또 떨고, 어, 검토돼 가는 과정에 마지막에 졸업반 때도 진짜 가는 거는 한두 명밖에 없어.
아닌 거는. 야, 그, 참, 거시기 하다잉.
음. 그리고 중앙당 옷가 출신으로 뽑힌 애들은 중앙당 내에서 일하는 애들 내놓고는 몽땅 호위국 타이틀을 딱 써.
음,
호위국 군인 타이틀을.
아유, 직급을 그렇게 주는구나.
고위가. 직급을 그렇게 써.
음,
내가 강동 그 초대 가게 전병호 따라 들어갔댔단 말이 하잖아.
네.
거기서 전병호가 뭘 하면 물 떠다 주는 애. 그 다음에 그, 그 또 낚시터도 있어.
음,
그 낚시 곱게 주는 애.
어,
그 다음에 청소하는 남자들. 그 다음에 돼지 뭐 거긴 돼지도 자용방사해서 키워. 따라다니면 두들면 뭐라 했는 애도 만나서 물어보거든. 어다 자기 옷가루 뽑혀봤대. 호위국 군관들이래. 너희 아버지는 그럼 뭐라니? 부모는 뭐라니? 그러니까 내가 이걸 보고 옷가를 어떤 계층에서 뽑는가를 정확히 하는 거야. 옷가 애들은 절대 핵심 계층에서 안 뽑아.
어떤 데서 뽑아요?
중간 기본 계층에서 딱 뽑아.
음,
핵심 계층에서 뽑으면 응?
이렇게
수령 적성 내불 말을 간부가 자기 딸을 옷가에서 또 서로 김일성 족속의 부하방탕하고 비상식적이고 비정상적이고 아주 비효율적이고 옷가 그 애들을 어떻게 부려먹는가 공유할 수 있을까 봐.
음, 시스템들, 어, 음,
절대로 안 뽑아. 너 아버지는 뭐라니? 평창구역병원 외과, 어, 외과 과장이에요. 어느 학교 교원이에요. 이런 애들이야 다.
음,
의사 아니면 교원 아니면 그저 일반 예술인들, 정무원 지도원들. 그건 사실 핵심 계층은 아니거든. 다 일반 군중이거든. 대학 교원들, 중학교 교원들, 무슨 기자네 자식들, 이런 자식들이 주로 뽑히지. 당, 보위부, 사회안전부, 인민무력부, 혁대 풀 때부터 거의 군관이 되거든. 북한군 상좌 때부터 그건 고급 간부거든.
아,
이 자식들은 절대로 안 뽑는다는 거야.
야, 참. 어?
이거는 또 뭘 보면 하나, 옷가 출신들이 그 후에 제대돼서 사회에 나오지?
음. 네.
얘들 간부 됐단 말 들어본 적 있어? 당 간부가 됐니? 보위부 간부가 됐니? 들어본 적이 없을걸?
예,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그 이상은 못 올라가.
음.
그거는 어, 핵심 계층으로서의 대대손손 간부 사업대가 딱 있기 때문에 거긴 못 들어가는 거야.
네. 야, 철저하게 이용하네.
이렇게 키운 게 옷가야. 중앙당 옷가.
예. 음, 이렇게 생각이 정리가 좀 되네요.
음, 이게 옷가야.
아, 오가가 그런 기준이었군요.
이게. 어.
그러니까 이게 단편적인 신뢰고, 어, 그냥 제가 기억하는 것도 노, 노동자 자식은 노동자 해야 되고 농민 자식은 농민 해야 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북한의 그 일률적인 시스템이
너 알짜 노동자 농민의 자식으로서 옷가에 뽑혀갔단 말 들은 적, 적 있어?
예, 어, 못, 못 들은 것 같아.
없잖아.
예, 예, 못 들은 것 같아.
너도 못 들었을 거야. 내 아버지가 노동자인데 내 딸이 옷가 갔수다 말 못 들었을 거야.
예, 맞아요. 중간계층에서 딱 뽑, 예, 그 말이 맞네요.
딱 중간계층에서 딱 뽑아. 응.
예.
그래도 우리 아버지가 뭐 인민병원 원장이시다 이런 애들은 뽑혀가도 인민병원 원장은 기술직이기 때문에 간부권은 아니거든. 핵심 지배계층은 아니거든.
음, 야, 참 교활하고 참 디테일하게 사람을 부려먹고 써먹고 요렇게, 요렇게 이용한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응. 그러니까 북한 주민사에서 그 집에 옷가가 있다면 아는 사람들은 그 집안의 계급적 성분이나 토대나 그 순간에 알게 돼 있어. 시스템을 아는 사람들은.
음, 저는 이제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상대적으로 아주 이제 북한에서는 계급적으로 아주 최하위에 있었으니까 이나마 부러워했었는데 부러워할 것도 못 되는.
음. 음. 아이고, 안 되는 거야.
예, 그러네.
음.
그러네요.
그러면 대남사업부에서 종사하는 그 전투원들, 그 다음에 그게 서들에서, 서들에서 복무하는 여자아이들, 이건 어디서 뽑는가?
음, 대남연락소. 예.
이건 중앙당 조직지도부에서 옷가 대상 선발 그 라인하고는 달라.
다르구나.
어.
이, 이거는 그러면 계급성이랑 정치성을 봐야 되겠구만.
이거는 철저히 계급성으로 봐.
어, 봐야 되겠네요.
어떤 걸 보는가? 이거 들어가는 거는 집안의 피살자, 전사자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네, 맞아요.
어, 피살자, 삼 대 모습의 자식, 삼 대 무슨 고농의 자식, 삼 대 알짜 주먹밖에 없는 노동자의 자식, 이런 자식들 쪽에서 얘들을 뽑아.
아, 요건 철저하게 계급을 따지는구나.
계급적으로 딱 뽑는 거야.
음, 충분한 그 뭐랄까 동기를 있는 사람, 동기가 있는 사람들.
음. 어쨌든 그 집안의 육이오 때 피살자, 희생자가 많은 애들이 뽑힐 확률이 높아.
그러니까 이것도 정, 그거를 감안한 거잖아. 이용의 가치를 감안한 거잖아.
감안한 거지. 얘들한테는 증오심을 심어주기가 쉽다는 거야.
그렇죠.
그 다음에 얘들은 중학교 졸업 전에 데려가기도 해, 남자애들은.
아,
그 내 동무 중에 김학순이라고 있었거든. 김영식 사범대학 졸업생인데 이 아버지가 일 호 비행사였어.
비행사.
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김일성이 소련 왔다 갔다 할 때마다 태우고 다니는 비행사였거든.
어,
근데 얘 남편이 전문 잠수함 타고 일본 쪽으로 들락날락하는 전투원이거든.
음.
근데 내가 얘한테서 일본 사람을 인계받아갖고 잠수함에 싣고 들어오는 그 일을 삼 년간 했단 말을 들었거든. 그러니까 일본이 납치에 개입한 거야.
아.
제대된 다음에 나가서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해서 반년 동안을 또 공부를 시키더나.
아.
그거 한 다음에 평양시 동대문구역 어, 행정위원회 식량 배급하는 그쪽이 지도원으로, 식량 배급소를 관련이 지도원으로 배치받았거든.
그 사람들 제대 후에 무슨 생각하면서 살고 있을까요?
집에 가면이 목난 티비, 천연색 티비, 그 선물 아니냐?
예. 예. 네.
무슨 냉장고 선물 다 있어. 그 춘들 뭐라니?
전기 없는데.
전기는 둘째치고 애가 너무 화가 나서 학순이 말에 의하면 밤에 누워서 티비 보다가도 티비에다가 베개를 막 던진대.
음. 어, 열, 열불이 나서.
김정일이 나오면 너무 열불이 나서 애가.
그러니까 이게 철저하게 이용당하고 몸 싹 망가지고 제대, 제대시켜가지고 그냥 이제 그 입 조심하라고 또 항상 뒤에는 또 이제 감시가 붙어있어.
어, 육체가 싹 망가진 다음에 음, 감시가 얼마나 억울하면 저러겠어.
음. 그렇죠.
이런 애가 하나 여자야. 그 다음엔 대남공작 역도 이것도 역시 피살자 전사자 가족 중에서 그 저 육이오 때 남편이 전사한 과부들이지.
네. 음.
이거는 성분을 탕탕 튀겨가지고 그 모든 대남 사업 부문의 초대소들의 식모
식모. 어쨌든 수발이네.
수발이야.
음.
이걸로 다 써. 그리고 그 비슷한 계열의 애들을 따로 뽑아. 그래서 옷가에 뽑혀가지고 어, 대남 사업부에 갔다는 애들은 시스템상으로 이게 맞지라는 거야.
거짓말이네.
거짓말이야. 이렇게 딱 되는 거야.
음. 이렇게 다르구나.
응.
성분 자체, 계급 자체가 이렇게 딱 다르고 딱 분리해놨구나.
그리고 그 여자애들도 있지.
예.
북한 폐쇄 국가에서 또 그 폐쇄된데 또 폐쇄, 폐쇄된 데 들어가기 때문에 얘들은 먹고 사는 데는 걱정이 없거든.
음, 그렇구나.
얘들은 옷가는 사회 일반 주민들하고 그래도 기득권하고도 버무리지만 이 짝에 그 대남선으로 뽑아 들어온 애들은 북한의 일반 사회에 대해서는 딱 자기가 보는 사람에는 접촉할 수가 없는 거야.
어.
그 정말 그 여기에 갔던 애가 하나 있거든.
음.
걔는 몰라. 얼굴이. 얼굴도 모르지만은 걔 형제가 나한테 말해준 게 있거든.
음.
언니가 대남사업 그쪽에 이게 다 팔십 년대 들은 얘기요. 갔는데 그 후에 제대돼서 왔는데 이거는 그 뭐 바깥에 나오기 싫어하고 구십 년대 미공급 시대에 들어갔는데도 어느 선에서 달마다 차 갖고 와서 찹쌀이요 찹쌀가루 잎사귀 딱딱 부려놓고 간다는 거야.
예.
도대체 내 언니는 중앙당 대남사업부서에 그때 꽃다운 나이에 뽑혀가서 무슨 일을 당했길래 우리 언니가 이렇게 폐인이 됐는지 모르겠다.
야, 이것도 더 통일이 되면 이 영국 과제네요.
그런 슬픈 말을 들었거든. 다 알려지지.
음.
야, 근데 대남 사업선에서 그런 데 들어가서 일하던 여자애들은 만약에 적국에서 포섭한 사람들 들어가잖아.
네.
들어가면 그 사람들하고 살림도 차려주고.
살림도?
그래서 얘들은 자기 인생에 따라서 애 하나 낳고 과부로 앉아있어.
음,
해외에서 흡수된 소위 북한의 둥치에서 간첩이라고 보자.
음,
북한에 자주 다닐 수 있니?
못,
몇 번만 다녀도 벌써 쟤 북쪽으로 드나든다면 딱 물음표가 붙는데.
그렇죠.
이런, 이게 그저 앉은 자리에서 대남 사부로 들어갔다 또 그 후에 아이 하나 나면 대남 가족으로 돼버리는 거야.
음, 그럼 빛 좋은 개살구네.
응.
자기 인생은 그 안에 없네요.
그러니까 얘들은 이 옷가로 들어간 애들도 그렇고 이짝 애들도 그 청춘이 정말 십 대 후반에 들어가가지고 자기 인생 한 토막을 이십 대 그 토막을 하나 옹군 버려버린 거야.
음, 제일 젊었던 시절들을. 음,
그 옷가에 뽑혔다 김일성 족속의 가택에서 같이 축구도 치고 수영도 하고 뭐 놀아오고 수령의 신임을 제대로 김정일이가 만나기 그래 우린 한 식구라고 그거 갖다 애가 말하는데 얘들은 나무 부모 자식 부모도 자기 아들 같지 않다 그래.
음,
어머니 그렇게 하면 됩니까? 수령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얼마나 더 속도가 돼가서 나왔는지
음,
내 새끼 같지 않다고. 걔들도 십 년 이십 년 북한 사회에서 살다 나면 변하는 마음이 있겠지만은 젊은 날에 그 수령의 신임 니까 나까 한 식구다 한 그거 하나를 배구 끝까지 가는 애들도 있을 거야.
음, 그러겠죠?
응, 다 사람 나름이니까.
예, 그렇죠.
이게 현실이야.
음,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분야는 아니지만은 제가 이 분야의 사람들 이렇게 내가 묘한 위치에서 기사 생활했습니다.
음.
저체제 시스템에 직책은 높지 않았어도 글 쓰는 사람으로서는 접할 수 있는 걸 다 접했던 그런 위치에서 제가 십칠 년 동안 기자 생활하고 겪고 주변에서 보고 들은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네, Pyongyangmansa, 예, 어, 시청하신 여러분들 또 이제 북한의 또 이제 다른 모습, 북한에서 살았던 나도 모르는 뭔가, 모르는 내용들, 근데 또 이제 꼭 짚어가야 되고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이고, 또 저로서는 꼭 알고, 알고 싶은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또 선생님께 물어봤고, 또 선생님은 아시는 선에서 명쾌하게 얘기해줬고, 제가 느끼는 감정, 북한은 철저하게 계급사회구나, 예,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음. 음. 그렇지.
이제 북한을 또 디테일하게 알아가는 그런 소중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